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지금 수세에 몰린 윤석열 씨가 계속해서 말 같지도 않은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조국 무죄 주장한 세력들의 조작 가능성을 언급하며 어설프게 프레임 전환을 시도했지만 터무니도 없는 소리를 한 건 대다수 시민들이 알고 있죠. 오죽하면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윤석열 회의론이 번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급속도로 말이죠. 이전에도 장모와 부인을 둘러싼 각종 논란과 내뱉는 말마다 온갖 구설수에 올랐던 윤석열, 윤석열 리스크란 말까지 나오고 있었는데 이번에 역대급 어마어마한 사태가 터지며 국민의힘 내부에서조차 윤석열 회의론이 번지고 있습니다. 당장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도 윤석열 전 총장에게 직접 해명을 요구하고 나섰는데요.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총장의 양해 없이 가능했겠냐? 양해했으면 검찰총장으로서 아주 중차대한 잘못을 한 거다, 이런 지적을 했고요. 장성민 씨 같은 경우에도 이런 게 분명히 해명되거나 검증되지 않은 상태에서 만에 하나 윤석열이 야권 대선 후보로 나선다면 정권교체의 결정적 패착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로써 윤석열 리스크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건데요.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불안감과 우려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죠. 국민의힘 한 의원은 의원들 사이에서도 윤석열에 대한 회의론이 커지고 있는 건 사실이라며 뾰족한 대안도 없이 윤석열이 조용히 무너지는 것에 대한 위기감이 크다고 내부 분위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 내부도 발칵 뒤집힌 상황이죠. 또 다른 의원은 야권 후보는 홍준표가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다라며 걱정의 목소리를 전하기도 했네요. 많은 시민들 또한 저런 윤석열 씨가 대통령 된다고 했던 것 자체가 납득하기 어렵다, 깡패 검사란 지적까지 받고 있죠. 이건 윤석열 본인이 내뱉었던 검찰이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검찰이냐, 이런 발언들 때문에 그대로 돌려받는 거라 생각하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홍준표 의원도 저렇게 지적을 하고 있고, 이외로도 유승민, 최재형 이들도 고발사주 의혹에 대해서 직접 해명하라며 윤석열 씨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보더라도 윤석열 씨는 수세에 몰린 상황이고요. 압도적인 윤석열 지지율에만 의존하던 국민의힘 내부 주자들, 지금 당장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국민의힘 내부도 굉장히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최민희 전 의원은 마이크 앞에서 팩트와 싸우는 윤석열이라며 따끔하게 지적했는데요. 국민을 바보로 하냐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정부의 불리한 사건에 대해선 수사를 진행 안 했다고 대놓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조국 전 장관 어떤 식으로 무자비하게 수사하고 기소했는지, 게다가 언플까지 했는지 다 기억하고 있고요. 월성원전, 울산 고래고기, 환경부 블랙리스트 등 하는 것마다 문재인 정부와 청와대를 겨냥하고 있다는 걸 대부분의 시민들은 알고 있는데 어쩜 저렇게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거짓말을 할 수 있을까요? 게다가 지금 윤석열 캠프에 정체불명 구인 공고 논란까지 휩싸인 상황인데요.
청와대 전속 근무 보장한다는 내용도 담겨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자 윤석열 캠프 측에서는 허위 사실이라고 해명했는데 그냥 논란만 터지면 계속해서 거짓말이라고 하니까 늑대와 양치기 소년처럼 무슨 말을 해도 윤석열 씨 측의 입장은 이젠 도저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진짜 잘못했다고 얘기한 거 본 적 있습니까? 아주 작은 것부터 정말 큰 문제들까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뻔뻔한 낯짝으로 시민들 앞에서 거짓말을 해온 게 윤석열 씨인데요. 어쩜 저렇게 뻔뻔합니까? 현근택 변호사는 실체 규명은 간단하다고 입장을 밝혔죠. 누가 형사사법정보 시스템에 로그인해서 판결문을 열람하고 출력했는지를 보면 된다는 겁니다. 그 당사자가 손준성 검사라면 게임 끝인 거고, 만약 다른 사람이라면 왜 했는지 손 검사에게 전달했는지를 물어보면 된다는 거죠. 참고로 논란의 중심에 선 손준성 검사는 개인 사유라며 연차를 갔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3일간 개인 사유로 휴가를 냈다고 하는데 이 타이밍이에요? 이 타이밍에 개인 사유로 휴가를 간다면 보수 진보를 떠나서 상식적으로 어떤 시민이 아, 무슨 일이 갑자기 생겼구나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이거 윤석열 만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부터 하게 되겠죠. 실제로 이에 많은 시민들은 민주당은 검찰개혁 안하고 뭐하냐? 추미애 동반사퇴 주장했던 사람들부터 제명시키고 시작하자! 빨리 구속해라! 손준성 증거인멸한다 이거죠. 이외로도 핸드폰 분실 예정이다 이렇게 예언하는 글까지 올라왔고요. 오죽 똥줄 탔나보다, 윤석열한테 상의하러 가나? 이런 반응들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김용민 최고위원도 휴가 가서 핸드폰 잃어버리거나 바꾸고 오는 뻔한 증거인멸 행위는 하지 않으리라 믿겠다고 입장을 밝혔는데요. 민주당 송영길 대표도 강하게 입장을 밝히고 있죠. 고발사주 관련해서 누가 봐도 100% 윤석열 지시다. 이것은 국기문란 게이트다. 이렇게 강하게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묵과할 수 없는 희대의 국기문란이자 정치 공작으로 윤석열 게이트 사건이라고 명명했고요. 심각한 문제인데 법사위 바로 소집해서 철저히 대응해야 할 것이라면서 맹공에 나섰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누가 보더라도 100% 윤석열 지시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해명도 제대로 안 하고 고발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야말로 언론 재갈 물리기의 전형이라며 어떻게 이런 사람이 민주당의 언론중재법을 저지하냐? 이건 자기 모순이다. 의혹이 해명 안 되면 대선 후보로 나올 게 아니라 검찰에 불려가 피의자 신문조사를 받아야 될 사람이라고 따끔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법사위 위원들도 직접 입장을 밝혔는데요. 한마디로 윤석열 검찰의 고발 사주 의혹의 진상을 국민 앞에 낱낱이 밝히겠다는 겁니다. 지난 총선 검찰은 영향을 미치기 위해 정치 공작을 시도했고 이것은 검찰권 사유와 명백한 권력 범죄, 공직선거법과 국가공무원법 위반, 직권남용, 국기문란 사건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것은 조직적 범죄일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고요. 국회 법사위 소집에 필요한 절차를 밟겠다고 입장을 밝히며 윤석열을 비롯한 의혹의 모든 당사자들을 출석시켜 긴급 현안 질의를 통해 사실관계를 밝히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법무부는 검찰과 합동감찰에 착수하고 그 결과를 국민과 국회에 보고해줄 것을 요청하고 있고요. 국민의힘의 적극적인 동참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김웅 의원의 공익제보 타령은 말도 안 된다는 소리라고 입장을 밝혔고요. 특히 우리 국민에겐 정치 검찰의 공작으로 전직 대통령을 잃은 지울 수 없는 상처가 있다며 이런 악습을 끊겠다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 국회 법사위 위원들의 입장이고요. 뉴스버스 측에선 윤석열 지시하에 이뤄진 정황이 있다. 손준성이 김웅에게 SNS로 판결문 건넨 증거 있다. 이러면서 뉴스버스에는 증거까지 떡하니 박제돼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윤석열 씨는 고발 사주했으면 왜 고발 안 됐나? 이렇게 터무니없는 반발을 하고 있는데 이에 열린민주당 김의겸 의원이 이상한 점을 지적했습니다. 윤석열은 왜 뉴스버스를 고발하지 않냐는 겁니다. 특히 지금껏 나온 언론 보도 가운데 가장 치명적인데 여태까진 족족 고발해놓고는 이번엔 대처 방법이 많이 다른 게 이상하다는 거죠. 저런 식으로 신경질적인 반응만 보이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뭘지, 첫째로 언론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인지, 아니면 검사를 통해 고발을 사주해야 되니까 그런 건지, 아니면 쫄리니까 그런 건지, 매 사안마다 앞장서서 말 같지도 않은 언플하던 한동훈은 지금 조용하죠. 머지않아 세상 모든 분들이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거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법세련 사준모의 존재에 대해서도 제대로 이번을 계기로 파헤쳐봐야 된다 생각하고요. 윤석열 개인과 윤석열 검찰의 행태를 계속해서 옹호하고 찬양해온 친검, 종검, 순검 기자들과 자칭 진보 인사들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지 조국 전 장관이 공개 질문을 했는데 저 또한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혼자 고고한 척 하던 사람들, 입으로만 진보를 외치던 사람들, 윤석열 편에 서서 그게 마치 공정, 정의인 양 부르짖던 사람들 지금 어디서 뭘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가 총리가 사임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중의원 선거 승리에 대한 부담을 느꼈을 것으로 추정한다. 선거에 번번이 패배하며 선거의 얼굴로서의 구심력이 크게 약화된 상태다. 이런 반응이 나오며 많은 시민들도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중요한 소식들이 여기저기서 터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복잡한 사안들이지만 맥락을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